안녕하세요. 개보스TV의 개보스입니다. 오늘의 정치수다는 다른 코너를 준비해서 옆에 다른 분이 계시죠? <laughs> 예, 오늘의 컨텐츠는 내가 유승민을 지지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주제로 대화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어차피 목표는 개혁 보수, 그리고 그 가운데 중심에는 유승민 대표님이 계시잖아요. 우리 유승민 대표님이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이 왜 본인을 지지하지 않는가, 그리고 어떤 면에서 어떻게 하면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앞으로 쭉 나눠봐야 5년 뒤에 우리가 대권을 쥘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고요. 그래서 질문은 굉장히 간단히 할 거예요. 너무 길면 루즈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일단 소개부터 드리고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소개 부탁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개보스TV의 개보스 친구 오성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네, 대통령 경선이 있었던 건 알고 계세요?
네. 아유, 그럼요.
그러면은 어떤 후보를 지지하셨죠?
저는 홍준표 의원을 지지했습니다.
아, 무대홍! <laughs> 무대홍 지지하셨구나.
<laughs> 예.
그러면은 우리 유승민 대표님에 대해서는 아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번에 대표로 나오고 나서 이제 알게 됐죠.
아, 그럼 그전에는 이렇게 아시는 게 없었고?
예. 예, 그전에는 사실 안
그러면은 이번 경선에서 느끼셨을 때 이렇게 우리 유승민 후보님이 언론에 이렇게 자주 노출됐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저도 몰랐다가 이번에 뭐 SNS나 유튜브나 이제 TV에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됐죠.
야, 그렇게 안 다뤄주시는데도 이렇게 다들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민들은 다들 이렇게 깨어 있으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승민 대표님보다는 홍준표를 지지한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
아무래도 유승민 대표보다는 홍준표 대표를 더 잘 알고 있어서.
네.
예.
아, 좀 더 인지도가 많아서 단순하게
예, 그쵸. 인지도가 좀 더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좀 응원한 것 같아요.
정말 지지한 이유가 그렇게 인지도를 <laughs> 단순한 거예요.
<laughs> 아, 뭐 민심도 뭐 그냥 뭐 괜찮았고 해가지고. 예, 예.
아, 그래요? 민심과 이미지가 괜찮았다.
<laughs> 예.
우리
저도 막 정치에 대해서 정확하게 막 잘하는 건 아니니까.
막 사람들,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 막 홍준표 홍준표 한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예. 아, 저도 막 그렇게 파고들진 않고요.
네.
그냥 이제 조용히 이제 TV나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그냥 혼자 이제 응원하는 정도로 했죠.
네. 네.
예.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면 혼자 응원하는 정도.
예. 예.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그냥 이유는 홍준표와 유승민 중에 홍준표가 더 개인적으로 끌렸다.
아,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우리 유승민 대표님이 밉거나 싫거나 반감을 가지고 계신 건 아니죠?
아니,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다 싫거나 뭐 그런 건 없고요.
아,
다 좋으신 분들인데 단지 이제 홍준표 대표님을 좀 더 이제 알고 있어서 이제 좀 TV로나 이제 아까 말씀드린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이제 그냥 개인적인 팬이면서 예, 지지한 거죠.
네. 아, 그럼 개인적인 팬이시구나. 우리가 유승민 대표님의 팬이듯이 홍준표님의 개인적인 팬이신가 봐요.
<laughs>
아, 오늘 그때 당시 응원할 때도 이 할 때 우리도 뭐,
<laughs> 그렇다고 유승민 의원님을 절대 싫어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응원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laughs>
이게 저희도 막 더 길게 대화 나누고 싶지만 또 혹시, 네? 다음에 더 길게 대화 나눌 기회 있으면 나누도록 하고요.
예. 예.
그러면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오신 우리 오성근님 감사드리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유승민을 지지하지 않는 이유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그냥 홍준표가 좋았다.
<laughs>
<laughs> 다음 대선에선 꼭 유승민이 좋았다.
아, 그럼요. 다음 대선에서는 유승민 의원님을 응원하겠습니다.
이거 꼭, 예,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